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어, 오늘은 이십오 화 수련의 정화, 순화, 승화는 무엇일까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번 시간에서는 이렇게 정화, 순화, 승화의 개념을 이해해 보도록 이제 하고, 어, 이치를 실제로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기운을 운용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보충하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정화, 순화, 승화에 있어서 단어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정화는 깨끗해지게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순화는 순수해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승화는 오르는 상태가 되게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수련은 보통 이렇게 정화, 순화, 승화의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 이런 관점에서 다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정화는, 어, 수행자의 몸과 마음, 정신에 있던 어두움을, 어, 정리하고 이렇게 닦여 나가는 과정입니다. 순화는 이렇게 정화를 통해서 이렇게 닦여져 있는 상태가, 어, 초기에는 불안정한 상태가 되는데, 어, 이를 안정된 상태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어, 이것은 담배나, 어, 술 등의 탁한 것들로 이렇게 안정감을 갖고 있던 사람이, 어, 치료를 통해서, 어, 나쁜 성분이 제거가 되었을 때, 어, 금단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어, 이것을 안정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순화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승화는, 어, 각 과정마다의 깨우침을 통해서 한 차원 빛이 거듭나고 밝아지는 과정입니다. 정화를 통해 어두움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 순화를 통해 안정화를 시켰다면 이렇게 정화를 하기 전의 상태보다 자신은 더 거듭난 상태일 것입니다. 어, 이것을 승화라고 보시면, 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정화, 순화, 승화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의 설명은, 어, 정화, 순화, 승화를 좀 더 쉽게 이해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특정 상황을 부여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감안해서 이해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정화가 필요한 상황은 자기 스스로 어둠을 인식한 상태일 것입니다. 어둠이 인지가 되어서 이렇게 불편하고 괴로운 상태에서 이렇게 정화의 필요성을 느끼는데 좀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정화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둠을 명확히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불편함이나 힘겨움이 있다면 그것이 몸과 마음, 정신 중에 어디에 작용하는지, 또 그 부위나 위치가 어디인지, 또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탐구해 보면서 어둠의 상태를 스스로가 충분히 인지할 수 있도록 구분해냅니다. 어, 기운적으로는 어둠이 이렇게 혼재가 돼서 탁한 상태에서 이렇게 특정 부위로 어둠을 응집하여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내는 과정을 만들고 난 후에 어, 그것이 충분히 인지가 되면 그 어둠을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 집안에 먼지가 가득해서 어수선하고 더러울 때 어, 빗자루로 그 먼지를 쓸어서 한 곳에 모은 다음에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것이 정화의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순화는 어둠이 명확해진 상태에서 이렇게 밝음을 일깨우고 어, 불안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안전, 안정된 상태로 적응을 하는 것입니다. 어, 한 곳에 모아놓은 어둠을 이렇게 제거하게 되면 그만큼 공백이 생기면서 이렇게 전체적인 안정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 중독자가 치료를 받을 때, 어, 그 원인 물질을 제거하면서 일어나는 금단 증상이라는 이렇게 불안정한 상태가 될 수 있는데 그것을 안정화시켜 주는 것이 순화인 것입니다. 어, 대체로 그런 금단 증상의 상태가 될 때, 어, 참고 버티는 것보다, 어, 중독 물질보다 이렇게 안전하면서도 그 상태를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복용하거나 하면서 그 증상을 완화시키게 됩니다. 어, 수련의 과정으로 보면 어둠을 제거한 것, 제거한 것만큼, 어, 존재에게 맞는 그곳에 필요한 기운을 이렇게 채워주면서 안정화의 과정을 만드는 것이 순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승화는 어둠이 제거가 되고 이렇게 새롭게 채워진 밝음이 이렇게 전체와 조화를 이루면서 이렇게 전체적인 상승과 거듭남이 이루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어, 어둠을 제거하고 밝음을 채웠다고 해서 그 상태로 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밝음이 전체적으로 서로 어우러져 조화를 이루면서 처음의 상태보다 더욱 밝은 상태까지 가게 될 것입니다. 어, 조화를 이루는 정도는 그 밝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몸과 마음, 정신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어, 수련의 경우에 초심자의 경우는 어, 대략 십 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한 이유도 어, 스스로 인지한 만큼 어둠이 제거가 되고 밝음이 채워지면서 안정이 되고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기까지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통계적으로 볼 때도 십 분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수련의 변화를 인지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또 그래서 수련 중에 십 분만이라도 수련이 되어도 충분히 잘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련 시간 내내, 어, 애를 쓰고 뭐 괴로움과 싸우기보다 이렇게 수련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데, 어, 오십 분 정도의 시간을 들이더라도 자신을 충분히 안정시켜서 나머지 십 분 정도의 시간에, 어, 수련에 집중할 수 있다면, 어, 이것도 수련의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어, 일반적으로 수련은 정화, 순화, 승화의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정화를 통해서 자신의 어둠을 제거하고, 순화를 통해서 자신을 안정시키고, 승화를 통해서 더욱 거듭나집니다. 어, 이런 정화, 순화, 승화의 과정을 실제적인 수련의 방법으로 적용하고 실현하고 구현할 수 있어야 바른 수련이 아닐까 합니다. 어, 석문호흡 수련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추상적인 용어나 개념, 어, 또는 뜬구름 잡기식의 이야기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각각의 개념이, 어, 실제로 수련에 명확하게 적용이 되고 실현과 구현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도 실제로 실천이 되어, 어, 이루어내지 못하면 그 의미가 많이 퇴색이 될 것입니다. 어, 수련의 경험과 체득을 통해서 이렇게 진실된 이치를 알아가게 되고 또 그것을 증거하고 증명하는 것이, 어, 어, 가능한 것이, 어, 진법 수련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수련은 이렇게 스스로의 경험하고, 어, 체득한 것만 믿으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어, 수련에 있어서도 많은 정보를 얻고 또 보고 듣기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작은 이치 하나만이라도 실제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거듭나 보는 것이 더욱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